클라이밍 강사도 자격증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발행해주는 생활스포츠 지도사이고요. 종목은 등산입니다. 제 인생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클라이밍이 더 나은 나를 만들어줄 수 있는 어떤 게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이 시험에 응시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클라이밍에 매일 빠져 사시고 있다면, 아니면 무료한 일상에 자극제가 필요하시다면 이 시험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는 필기, 실기, 구술, 자격증이 나오기까지 제가 준비하면서 합격에 도움이 되었던 꿀 정보들을 열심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 과정은 봄에 필기시험을 치고 붙고 나면 여름에 실기, 구술 시험이 있고, 그 다음 가을에 연수를 마치고 나면 겨울에 자격증이 나오게 됩니다. 1년 동안 있을만 하면 찾아오는 관문을 통과하면 자격증을 손에 넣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필기는 이렇게 7과목이 있는데 여기서 5과목을 선택하여 시험을 보게 됩니다. 필기는 과목당 40점 이상, 그리고 평균이 60점 이상이면 합격을 하게 됩니다. 저는 역학과 생리학을 선택하지는 않았는데 이과시라면 오히려 이 과목들이 잘 맞으실 거고, 문과시라면 저와 같은 과목들을 선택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윤리학은 도덕적 개념을 바탕으로 정답을 찾으면 되어서 비교적 쉬운 과목이라 할 수 있고, 사회학도 개념의 이론을 암기한다면 수월한 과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육학은 범위도 넓고 외울 것도 좀 있지만 알아두면 나중에 누군가를 지도할 때, 그리고 연수 시 지도 보고서를 작성할 때 도움이 되는 과목입니다. 체육사는 암기 과목이라 포인트만 외우신다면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는 교재의 인강보다 유튜브 신동혁 선생님의 강의가 개념 정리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반복적으로 듣고 외우신다면 체육사는 무리 없이 통과하실 수 있는 과목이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심리학은 이해할 것도 외울 것도 많은 과목이었는데 실제 시험에서 범위 밖에서 많이 나와 시험 내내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또 도움이 되었던 것은 스터디웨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자격증 검색에 생체 2급을 선택하면 지금까지 기출문제가 나오는데 연도를 선택하여 풀어보시면 됩니다. 오답노트 기능이 있어 마지막에 정리하기에 좋았었습니다. 필기시험의 장소는 보통 학교라 주차할 곳이 없기 때문에 일찍 가셔서 주차를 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실기는 서울 마곡 레포츠센터에서 시행되었습니다. 5.9 정도의 난이도 루트를 리딩으로 오르는 등반과 belay를 평가합니다. 등반 평가는 장비의 착용과 매듭, cross check, quick draw 클립과 클립 자세, 등반 구호를 평가합니다. Belay 볼 때는 belay 장비 체결, cross check, 첫 퀵 전에 body belay 자세와 위치, 제동손, 감지손의 위치, 하강법 등을 평가합니다. 평소 리드 등반을 해보신 분이라면 문제 없으실 겁니다. 또 다른 실기 평가는 배낭 착용과 스틱 사용법 중 하나, 그리고 심폐소생술과 삼각건 사용법 중 하나를 자신이 뽑아서 이 두 가지를 심사위원분들 앞에서 해보았습니다. 배낭의 착용은 유튜브 스마트 등산교실을 참고하여서 보시면 좋고, 스트랩을 자신의 몸에 맞게 조절하고 시험 때는 가방이 많이 무거울 수 있으니 안정적으로 드시는 것에 유의하시고 스틱도 자신의 몸에 맞게 길이를 조절하고 걸으시면 됩니다. 심폐소생술은 연습 시 직접 말을 하면서 해보는 것이 도움이 되었고, 삼각건 사용은 여러 가지 활용법을 준비하여 가였는데 자신의 발목에 해보는 것으로 삼각건 발목 처치가 나왔었습니다. 구술은 규정 2문제, 지도 방법 2문제를 지원자가 영역별로 문제를 뽑고 그 문제에 맞는 답을 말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구술 시험은 등산보다 스포츠 클라이밍에 중점을 둔 것 같았습니다. 예를 들면 스피드 기록이 공식 기록으로 인정되는 때는 언제인가, 볼더링 경기 중 선수가 브러쉬질을 할 수 있는 때는 언제인가, 리드 경기의 루트 설계는 어떻게 되는가, 이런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이것에 대한 공부는 대한산악연맹 홈페이지에 있는 스포츠 클라이밍 경기 규정을 다운로드하여 꼼꼼히 읽어보시고, 시간이 나신다면 유튜브에 대한산악연맹에서 올려놓은 경기 규정 영상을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올려놓은 스포츠 클라이밍 경기 규정편도 있으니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험 시 대답이 부족하더라도 자신감 있는 표정과 목소리로 발표하셔서 태도 점수를 높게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시험 당일은 건물 입장과 함께 핸드폰을 반납하므로 시험 전 한 번 더 보실 분들은 종이로 자료를 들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연수는 스포츠 지도를 위한 이론적 지식을 대학교에서 수업받는 것입니다. 66시간 중 60시간을 이수하여야 하는데 한 달 동안 주말 8번을 야외에 나가지 못하고 수업에 올인하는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연수 마지막에는 체육지도 보고서를 써내야 합니다. 지도자가 되었다 생각하고 자신의 종목에 맞는 지도 보고서를 써내야 하는데 수업 시간 내에 이 보고서를 작성하는 요령에 대해서도 몇 시간 동안 강의를 해주시니 그 시간 안에 잘 들으신다면 이것도 문제 없으실 겁니다. 보고서까지 작성을 완료하면 현장 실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현장 실습은 24시간 참여하여야 하며 직접 실습을 지정하여 이수할 수도 있고 자격 이수 기관에서 실습 시설을 매칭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끝나게 되면 자격증이 12월에 발급되게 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연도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